실제로 높이뛰기라는 게 제 허리 높이 정도 올라가면 넘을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. 점프하면 허리 정도는 어떠한 학생이나 거의 다 나올 거예요. 결국 이게 넘어가지는 거거든요. 네, 전공이 전공인 훈쌤입니다. 어, 오늘은 다른 거보다 정말 높이뛰기에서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인데, 저번 시간에 가속을 그대로 유지를 해라, 관성을 그대로 붙여야 된다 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, 그것과 더불어서 오늘 마지막 스텝을 좁히면서 마지막 스텝을 넓히지 않고 마지막 축, 축 자체를 이렇게 살리면서 몸을 실제로 바하고 같이 마주하는 느낌의 점프를 해야 실제로 편한 높이뛰기가 될 수 있다 라는 주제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, 달리기를 하면서 높이뛰기를 해서 관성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래서 마지막 스텝을 좁히고 거의 바하고 마주하는 느낌의 점프를 하면 실제로 높이뛰기라는 게 제 허리 높이 정도 올라가면 넘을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. 근데 지금 이 높이가 한 백오십입니다. 지금 제가 백오십을 세팅해 놨는데 백오십이라면 보통 제가 키가 백칠십사 정도 돼요. 그래서 점프하면 허리 정도는 어떠한 학생이나 거의 다 나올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허리 정도의 높이 점프만 가져갈 수 있으면 결국 이게 넘어가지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점프를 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. 제가 오히려 더 마주하고 중심을 살짝만 올려놓으면 가속을 이용해서 훨씬 더 편하게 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지막 스텝을 보폭을 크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좁혀놓고 바하고 마주해라. 그렇게 하면 굉장히 효율적으로 점프를 많이 안 해도 높이뛰기를 편하게 넘을 수 있다. 네, 요렇게 제가 말씀드리겠고요. 자, 한 백오십 넘는 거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슬로우 영상도 보여드릴 건데 거의 바하고 마주하고 있습니다. 점프를 뭐 많이 하려고 노력 안 해도 돼요.
그렇죠. 모르게 백오십인데 막 힘들게 넘는 느낌이 아니죠. 거의 마주해서 편하게 스텝을 이어가면서 거의 서는 느낌이죠. 여러분들이 대부분 잘 안 되는 친구들이 서는 느낌이 아니라 자꾸 앉으면서 눕는 느낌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높이뛰기가 잘 되지 않는 겁니다. 그래서 자꾸 서는 연습을 하세요. 제가 그러면 안 좋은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까요? 넓게 하면서 눕는. 지금 이런 건 마지막 스텝을 크게 가져가면서 조금 빠르게 눕는 겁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마지막 스텝을 좁혀놓고 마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고 한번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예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전공이 전공인 훈쌤이었습니다. 안녕.